데이비드 호킨스는 에고를 제대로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에고가 충분히 지워진 후의 제정신과 정신나간 에고와의 현저한 대조에 의해서만 에고가 어떤 것인지 알 수 있다. 에고에서 완전히 벗어나 그 차이를 현격하게 보기 전까지는 에고가 어떤 것인지 결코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에고에 대해 아무리 많은 설명을 들어도 사실상 제대로 알아볼 방법이 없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몸과 마음이 아니라 그것을 아는 의식이고, 그래서 당신의 본질은 영원한 자유라고 아무리 들어도 에고에 묶여있는 한 그것은 체험되지 않습니다. 내가 본질적으로 자유로운데 어떻게 몸과 마음에 묶일 수가 있다는 것일까? 이런 의문이 드는 것은 몸과 마음이라는 구조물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내가 몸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몸이 내 안에 있습니다. 몸과 마음은 일어나는 일입니다. 몸과 마음을 포함한 전 우주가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몸과 마음, 이것을 내가 몸과 마음 안에 있다고 여기는 것이 에고입니다. 워낙에 허약하고 그 자체가 허구인 에고는 의지처를 정해야 하고 그것이 몸과 마음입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몸과 마음을 영구적인 것으로 상정해야 합니다. 계속 이렇게 몸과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카르마이고 조건화입니다. 내가 그것들을 재미있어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실 당신은 몸도 아니고 마음도 아닙니다. 세존의 비유에 나오는 이어지는 촛불처럼 초도 있고 불도 있지만 당신은 초도 아니고 불도 아닙니다. 그것들은 그 자체의 법칙에 따라 나타나고 사라집니다. 몸과 마음이라는 에고에 질리고 나면 깨어난 의식은 정신만의 삶을 꿈꾸게 됩니다. 그러나 깨어나지 못하면 육신이 죽어서도 거기서도 여전히 미묘한 몸인 아스트랄, 멘탈체를 갖고 삽니다.
무엇이라도 붙잡아야 하는 에고는 육신이 사라지면 아스트랄과 멘탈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다시 육신으로 돌아와 하던 일을 계속합니다. 이것이 윤회와 환생이라는 것입니다. 사실상 윤회와 환생이 성령의 역사이자 연기입니다. 각자의 업에 따른 연기 현상인 것이죠. 우주적인 자동 항법 시스템입니다. 규칙에 따라 돌고 도는 우주의 법칙입니다. 하느님은 친히 시험하지 않습니다. 각자가 시험을 받는 것은 오로지 자기 욕심에 미혹되어 스스로 시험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주적 규칙, 자동 항법 시스템의 정체입니다. 하느님은 워낙 영악해서 각자의 그 사소하고 하찮은 개인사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탐욕과 이기심으로 가득한 개인사를 친히 시험하지 않습니다. 에고 각자의 그 시시콜콜하고 치졸하며 허영과 위선으로 가득한 일에 일일이 쫓아다닐 만큼 하느님은 한가하지 않습니다. 각자가 스스로 알아서 행하고 경험하고 그 결과를 받습니다. 이 완벽하게 구축된 시스템 안에서 모든 일은 자기 책임입니다. 성경은 머리카락 한 올도 세지 않고 넘기는 법이 없다고 말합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런 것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저절로 가르침이 오는 시스템이죠. 다음 생을 기약할 수도 있지만 사안에 따라서는 이번 생 안에 돌아오는 경우도 흔합니다. 자신에게 직접 오지 않더라도 자식, 부모, 형제 또는 물질적, 정신적인 손해 등등 어떤 형태로든 본인에게 책임을 묻는 인과는 정확하고도 치밀하게 돌아옵니다. 에고는 이 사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들어서 아는 듯해도 자기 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에고는 거칠고 조잡하고 멍청해서 이렇게 들어서 알고 난 후에도 일을 당하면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절대적 정의가 항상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양만큼 정확하게 돌아온다는 것을 에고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지금 윤회를 겪고 있으면서도 에고는 이 시스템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현격한 차이를 통해 에고를 알지 못하면 에고에게 속는 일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완전히 합일에 벗어나기 전까지는 하느님의 자동 항법 시스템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에고를 죽여버리면 영원한 참나가 찬란하게 드러납니다. 하느님의 시스템 설계를 이해하려면 하느님이 되어야 합니다. 설계를 이해해야만 조건화된 프로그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